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지난번 시간에서 공부한 윤동주의 쉽게 씌어진 시의 전체 내용을 학습 활동을 통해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에 전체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쭉 검토를 하진 않았지만 이제 이걸 편의상 우리가 시 전체를 공부할 때 몇 개의 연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학습할 때 나와 있는 내용을 편의상 이렇게 나눠보면 1, 2연을 일종의 이제 기승전결 개념으로 이렇게 보면 자신이 처한 현실에 대한 인식을 나타내는 부분을 맨 앞에 제시를 했다 이렇게 보고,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소설이나 다른 수필이나 이런 글에서 기승전결이라는 개념을 많이 쓰긴 하는데 시에서는 뭐 사실 그런 표현 잘 쓰진 않습니다. 그러나 시상 전개 과정을 뭐 이렇게 나눠서 보면 간혹 그렇게 분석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윤동주의 시도 다소 그런 표현을 느껴볼 수 있는 대목이 보인다. 그래서 이 시도 한번 그렇게 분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1, 2연을 기 정도로 보면 현실에 대한 인식을 이야기했다면, 본격적으로 이제 소설에서 말하는 전개 부분에서는 이제 자기 일상을 돌아보면서 회의하고 뭔가 상실감을 표현하는 대목, 이것이 이제 우리 부모님 보내준 학비 봉투, 그 다음에 어릴 적 동무들 잃어버린 뒤에 자기 혼자 이렇게 침전하는 현재의 상황을 이렇게 돌아보는 이런 장면을 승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자기 시세계에 대한 부끄러움의 어떤 성찰 과정을 거친 7년을 통해서 내용을 한번 검토를 해보고 마지막 결부분에 와서 그것을 해소해 나가는 과정을 끝부분에 표현했다. 이렇게 보면 이 시는 꼭 소설의 기승전결 구조로 쓰여진 것 같은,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분석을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좀 든다 해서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 표현상으로 보면 상당히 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꼭 옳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윤동주 시의 쉽게 씌어진 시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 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나와 두 번째 나는 각각 어떤 존재를 가지냐. 앞에도 얘기했지만 앞에 나는 내면적으로 자기 성찰의 과정을 거친 나라면 그 뒤에 나온 나는 현실적 자아, 대상, 성찰 대상, 현실에서 매우 고뇌하고 힘들어하는 시인으로서의 한계를 느끼어가는 그런 모습의 나를 가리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윤동주의 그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서시. 이 시는 윤동주의 시의 대표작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죠. 거기에는 이제 윤동주 시의 다른 작품에 많이 등장하는 소재, 이 시에 압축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표현이죠. 하늘, 바람, 별, 또 괴로워하는 마음, 부끄러워하는 마음, 이런 말들이 시인의 내적 성찰을 표현한 단어, 시어들이 골고루 섞여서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목이 서시인데 사실은 서시란 제목으로 시를 쓴 건 아니에요. 이 윤동주가 쓴 공책에 쓴 제목은 전체 자기 시집의 제목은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고 표현을 했지만 맨 처음에 나오는 시를 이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나는 괴로워했다. 이 시를 맨 앞에 썼기 때문에 일종의 서시 개념이다 해서 제목을 서시라고 붙인 것이지 실제 제목이 서시는 아니에요. 교과서 278쪽에 서시를 같이 한번 잠깐 볼까요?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친다. 이 자기 성찰의 과정을 가장 압축적으로 잘 표현한 시다. 맹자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죠. 앙불개어천 부부자거인 이랑여락. 그래서 인생 삼락 중에 두 번째 즐거움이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고 땅을 굽어봐서 부끄러움이 없게 사는 것, 그것이 두 번째 즐거움이다. 이게 맹자가 이야기하는 인생의 즐거움 두 번째인데 그 맹자의 시, 그 이야기를 윤동주가 인용을 해서 자기 시에 녹여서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가장 윤동주를 대표하는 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여기에 나오는 윤동주의 하늘과 바람과 별의 의미가 무언가 한번 잠깐 살펴보면, 하늘은 윤리적 삶의 절대적 기준. 항상 우리가 하늘을 어떤 신앙의 상징 어떤 대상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도 윤동주도 그런 하늘이라는 개념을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
바람은 항상 우리 사람을 이렇게 어떤 사물이 있든 쥐고 흔드는 그런 속성이 있죠. 그래서 뭔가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요인으로 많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현실의 시련 이런 걸 상징하는 경우가 많죠. 별은 우리가 항상 사람은 죽어서 어떤 별이 되고 싶다 하는 그 소박한 신앙의 개념으로 사용하는 용어인데, 시에서는 보통 이 별은 이상, 꿈꾸는 순수한 소망 이런 걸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하늘 화자가, 시적 화자가 따르고 싶은 더 순수한 삶의 자세를 걷는 말로 별을 사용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시와 이 쉽게 씌어진 시의 어떤 공통점, 그런 자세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나 하는 걸 한번 이렇게 쭉 살펴보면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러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죠. 이 현실 극복의 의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치열하게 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합니다 하는 걸 통해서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또 지키게 되고, 그런 걸 통해서 현실을 극복하려는 모습을 스스로에게 다지는 그런 내용으로 시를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정도 하고요. 다음에 여러분들 나눠준 학습지에 그 5분 확인 문제 있죠. 그거를 잠깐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시의 공간적 배경인 무엇은? 이게 일본 현지의 하숙집을 가리키는 말이고 일본을 가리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 육첩방이 자기를 성찰하게 해주는 공간 개념으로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찰의 과정을 거쳐 도달한 성숙한 내면적 자아를 뜻하는 말이 뭘까요? 이 시에서 자, 마지막에 나오는 최후의 나. 최후의 나가 어떻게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었을까? 최후라는 말이 이 시인이 내적 성숙의 성찰의 과정을 거쳐서 도달한 마지막 단계니까 최후라는 말을 쓸 수 있고, 그것이 성숙한 내면적 자아를 의미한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밤비, 어둠과 같은 어둠의 이미지와 모와 같은 밝은 이미지, 우리 시에 뭐라고 돼 있죠? 등불 시대처럼 올 아침, 등불을 밝히고 하는 말, 여기서 이것이 서로 밤비나 어둠과 같은 어둠의 이미지와 대립된 밝음의 이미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
두 자의 대립과 갈등, 화해의 과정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죠. 자기 일상을 돌아보며 회의감, 상실감을 느끼고, 상실감? 잃어버림, 이런 표현은 어릴 적 동물을 잃어버렸다는 데서 상실감을 느끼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 상실감은 이 시 전체를 지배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 상실감을 여러분들이 조금 폭넓게 해석하지 말고 작은 의미로만 생각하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의감도 이 시상 전개에 최후의 나를 찾아가기까지 과정의 앞부분에 나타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회의를 의미한 것이지 시 전체 주제의식으로 회의감을 이야기한 건 아니에요. 이걸 극복하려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는 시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8년에서 한번 반복함으로써 시간적 공간적 배경의 변화를 드러내고 있나요? 그건 아니겠죠? 자, 이거는 이제 현실 사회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제시하는 그 정도 강조의 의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 화자는 쉽게 씌지는 걸 어떻게 여기고 있어요? 부끄러워. 그래서 쉽게 썼다고 이야기하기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씌어진다는 말로 피동형으로 쓴 것이다. 처음에 시를 공부할 때 왜 시인이 씌어지는 이라는 말을 썼는가? 그것은 바로 시 쓰는 행위의 주체로서 자기 자신이 좀 부끄럽게 느껴졌기 때문에 그래서 피동형으로 썼다 하는 제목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화해 화합을 의미하는 시여. 뭐하는 장면이요? 서로 악수하고 있죠. 자, 이상으로 5분 확인 문제를 마치고 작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체적으로 쭉 보면 반성적, 저항적이라고 했는데 이 저항은 물질적으로 강하게 그런 물리적 저항이라는 개념보다는 정신적 저항이라고 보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미래지향적이다. 그 다음에 부끄러움을 이야기하고 어두운 시대의 현실 속에서 느끼는 고뇌와 자아를 성찰하는 걸 주제로 하고 있죠. 자, 요건 쭉 앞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자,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앞에 쭉 한번 공부했습니다. 자, 여기서 시간적, 공간적 이 방과 유채방을 통해서 이 배경은 이 시대에 조국을 잃은 젊은이의 그 아주 어둡고 우울한 암울한 시대의 현실과 유학생활의 그 외로움 같은 처지를 이런 시간 공간의 배경이 짐작하게 해줍니다.
그 또한 자아성찰의 개념 배경이죠. 태도는 처음에 초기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면서 공부하러 다니다가 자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성찰하죠. 그래서 극복하려는 의지를 강하게 보이게 됩니다. 현실적 자아와 내면적 자아의 대립, 이 대립을 통한 갈등 극복, 그것이 악수를 통한 현실적 자아와 내면적 자아의 화해, 그걸 통해 본인이 겪는 고뇌, 아픔을 해소하고 그것을 통해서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이제 쭉 쉽게 씌어진 시를 공부했는데요. 한 가지 여러분에게 참고로 잠깐 이 화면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쉽게 씌어진 시라는 제목의 진지 프로젝트, 프로젝트 진지라고 하는 현대 우리나라 어떤 그 그룹의 이 윤동주 시를 흥미있게 노래로 이렇게 표현한 게 있는데, 이거 동영상을 여러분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이거 올릴 테니까 한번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거니까 부담 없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윤동주 시인과 그의 절친했던 친구 이자 사촌인 그 송몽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룬 동주라는 영화 속에서 부끄러움이 많은 이유를 이야기하는 대목과 쉽게 씌어진 시가 낭송되는 대목, 이 동영상을 따로 이렇게 챙겨봤는데 이것도 함께 동영상으로 올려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했던 이 해설, 그 다음에 윤동주 시를 짧게 종합적으로 소개한 그 감상, 이렇게 몇 개의 동영상과 문서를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시를 공부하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